토마토레터 브리핑입니다. 이스라엘이 하마스의 수뇌부를 잡을 때까지 휴전하지 않을 것이라는 관측이 나왔습니다. 최근 레바논과 이스라엘 교전이 격화하면서 헤즈볼라 정파 무장대원이 사망하는 등 교전이 격화되고 있습니다. 국제통화기금이 우크라이나에 구억 달러 추가 자금 지원을 승인했습니다. 블로디미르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은 미국 지도부와 만날 예정인데요. 월스트리트저널은 우크라이나의 명운을 좌우할 회담을 가질 것이라고 봤습니다. COP28 합의문에서 화석연료의 단계적 퇴출 문구가 빠졌습니다. 이에 태평양 섬나라들이 반발했는데요. 지구온난화로 인한 해수면 상승에 국토가 잠길 위기인 만큼 반발이 컸습니다. 국제반도체장비재료협회가 올해 전체 반도체 장비 매출액이 지난해보다 육 점 일 퍼센트 감소한 천억 달러로 예상된다고 분석했습니다. 다만 내년엔 생산능력 증대나 전공정, 후공정 부문 투자 강세 등으로 반등이 전망됩니다. 배우 유아인 씨 측이 재판에서 대마 흡연을 인정했습니다. 다만 대마 흡연 교사, 증거인멸 교사 등에는 일부 사실과 다르거나 과장된 부분이 상당하다고 반박했습니다. 토마토레터 브리핑이었습니다.